아니, 한국인들은 가난한 거 아니었어요? 기상악화로 강제로 한국 오게 된 독일 고등학생들이 버스 내리자마자 경악한 이유. 여기 일본으로 수학여행을 가려다가 실수로 한국에 오게 되었다는 독일 고등학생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들은 소중한 휴가를 한국 따위에 쓸 수 없다며 분통을 터뜨리는데요. 하지만 이들은 한국인 공항 직원의 파격적인 제안을 듣게 되고 이내 경악을 금치 못할 선택을 감행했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이들이 한국에서 대체 무슨 경험을 했던 것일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독일 출신의 고등학생 미리암이라고 합니다. 최근에 저는 수학여행을 가게 되었는데 아마 저는 전 세계에서 가장 특별하고도 특이한 수학여행을 경험한 게 아닐까 싶을 정도로 이번 여행은 기이한 일투성이었죠. 일단 저는 독일의 시골 마을에서 살고 있고 전교생이라고 해봐야 스물 명도 안 되는 매우 작은 고등학교를 다니고 있는데요. 당연히 그런 저희에겐 해외여행은 정말 꿈만 같은 이야기였고 기대도 안 하면서 살고 있었습니다. 그러다 최근 독일 정부에서 발의된 지역 균형 발전에 대한 법안으로 저희 학교는 다양성 발전 기금을 받게 되었는데요. 그리고 학교 측에서는 이러한 매년 나오는 지원금을 해외 수학여행 지원금으로 보태겠다는 결정을 내리더라고요. 아무래도 이러한 파격적인 결정을 통해 학생들의 시야를 넓혀주고 더 나아가 지역 학생들을 끌어모으려는 의도 같았는데 아무튼 이건 제게 엄청난 희소식이었죠. 덕분에 저는 생애 처음으로 해외를 가게 되었거든요. 그리고 저희 고등학교의 최초의 해외 수학여행지는 칠백칠 일본으로 정해지게 되었는데요. 아무래도 지원 취지에 맞게 비슷한 문화권을 가진 유럽 대신 아시아를 가보는 건 어떻겠냐는 목소리가 나왔고 아시아에서 가장 잘 알려진 나라가 일본이었으므로 자연스레 여행지는 일본으로 정해진 것입니다. 하지만 저희가 탑승한 비행기가 일본에 거의 다다를 때 즈음 큰 문제가 터지고 말았습니다. 갑자기 기체가 마구잡이로 흔들리기 시작했기 때문인데요. 결국 저희는 도착하기로 한 일본이 아닌 사고 지점에서 가장 가까운 한국에 비상 착륙하게 되었죠. 그런데 저희는 한국에 도착하자마자 황당한 일을 겪어야 했습니다. 저희는 일본 국적기에 탑승했는데 일본 항공사 측에서는 돌발 상황에 대한 사과는커녕 항공기가 언제 수리될지 알 수 없으니 기다리라는 무책임한 말만을 되풀이할 뿐이었거든요. 이건 정말 어이가 없는 대응이었습니다. 보통 항공사 귀책으로 잘 못된 곳에 착륙을 했을 경우 즉각적으로 추가적인 비행기표를 제공하거나 금전적인 보상을 해주는 게 일반적이거든요. 인솔 선생님께서도 비행기가 수리되는 데는 엄청난 시간이 소요될 수밖에 없고 저희는 일정상 빨리 일본에 가야 하니 다른 비행기 티켓이라도 끊어달라며 항의를 하셨는데요. 그러나 일본 측은 그러한 보상은 매뉴얼에 없는 사항이라며 단칼에 거절하더군요. 이들은 그저 자신들이 제공하는 항공편을 이용하려거든 하루가 걸리든 일주일이 걸리든 인천공항에서 별도의 방송이 나오기까지 기다리라는 말을 할 뿐 보상이나 사후 대책에 대해선 아무런 공지조차 해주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한참 싸우고 있던 그때 한국인 공항 직원이 달려와 깜짝 놀랄만한 이야기를 해왔는데요. 그는 한국 공항에는 항공 정비사들이 항시 비상대기 중이라 항공기를 곧바로 수리할 수 있다는 말을 건넸거든요. 그러면서 아무래도 이번 일은 일본 항공사 측의 정비 불량으로 인한 유압계통 고장이라고 판단되고 이 정도 문제는 한국의 정비 기술력으로는 몇 시간 안에 수리할 수 있으니 안심하고 대기하라는 말을 해왔습니다. 한국 측의 전문적인 대답에 승객들은 일동 환호하기 시작했는데요. 아무래도 빨라야 며칠은 소요되는 항공기 수리 작업인데 한국에서는 하루도 안 되어 수리를 할 수 있다니 모두가 감탄한 모양이었습니다. 뭐 일본 항공사 직원들은 얼굴이 새빨개져서 아무 말도 못하는 걸 보니 직접 인정하진 않지만 자신들의 잘못만큼은 확실하게 인지하고 있는 듯 보였죠. 그런데 한국인들의 놀라운 행동은 여기서 끝이 아니었습니다. 한국인 공항 직원들은 무책임한 일본 항공사 직원들이 해야 할 일들을 대신 수행해주기 시작했거든요. 이들은 공항에서 시간을 보낼 수 있는 시설들 이곳저곳을 소개해주기 시작했고 이에 한국인 승객들도 동참하여 외국인 승객들 하나하나를 붙잡고 공항의 편의 시설들에 대한 소개를 도와줬거든요. 사실 어떻게 보면 한국공항 측과 한국인 승객들도 피해자라고 볼 수 있는데 어떻게 이러한 위기 상황에 발벗고 나서 도움을 줄 수가 있는 건지 저는 한국인들은 위기 상황에 매우 강할 뿐더러 남을 기꺼이 도와주려는 착한 마음씨까지 갖고 있구나 싶어 마음이 따뜻해졌습니다. 저희는 한국인들의 설명대로 공항을 조금 둘러보기로 했는데 같은 반 친구 제넷의 의견은 다르더군요. 그녀는 일본을 무척이나 좋아하는 친구로 수학여행 한 달 전부터 일본에 대해 샅샅이 조사하며 귀찮을 정도로 설레발을 치곤 했거든요. 그런 제넷은 혹여라도 비행기를 놓칠지도 모르니 움직이지 말고 가만히 대기하자는 억지를 부려대더군요. 그녀에게 있어선 일본 여행이 그만큼 중요한 것 같았지만 그래도 저희는 모처럼의 해외에서의 시간을 낭비하고 싶지 않았기에 인천공항 이곳저곳을 돌아다니게 됩니다. 그런데 그렇게 내부를 돌아다니던 중 저는 웬 가상현실 부스가 마련되어 있는 것을 보게 되었는데요. 아무래도 독일에서는 이러한 최첨단 기술을 체험할 수 있는 시설 자체를 찾아볼 수 없기 때문에 저는 공항 같은 공공장소에 이러한 시설들이 설치되어 있다는 점에 매우 흥미를 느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브이알 헤드셋을 착용한 저는 정말 깜짝 놀랄 장면을 목격하게 되죠. 왜냐하면 가상현실 기계는 서울의 북적이는 거리들, 경복궁 등의 한국 궁궐의 고즈넉한 풍경을 간접 경험시켜줬거든요. 이외에도 저는 한국의 아름다움과 고대와 초현대의 매끄러운 조화, 그리고 생생한 그림을 목격했고 그야말로 한국의 매력에 매혹되고 말았는데요. 그리고 얼빠진 표정을 짓고 있는 저를 본 친구들은 하나둘씩 가상현실 체험에 동참하기 시작했습니다.
결국 저희 모두는 이러한 간접 경험만으로 한국의 경외심을 느끼게 되었고 한국이라는 나라가 궁금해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그때 웬 한국인 공항 직원이 저희에게 다가오더니 이내 깜짝 놀랄만한 제안을 해오는 거 아니겠어요? 가상현실 체험이 마음에 드셨나요? 사실 인천공항에서는 환승 투어라는 제도를 운용하고 있고 원하신다면 방금 보셨던 곳들을 직접 가보실 수도 있습니다. 그랬습니다. 인천공항에는 한국의 경유로 방문한 관광객들이 한국의 일부 관광지들을 몇 시간 정도 체험하고 갈 수 있는 제도를 운용 중이었는데요. 아무래도 독일의 경우에는 대중교통 시스템이 형편없어서 이러한 제도를 정말 꿈도 꿀 수 없지만 한국은 세계 최고의 대중교통 시스템을 바탕으로 전 세계 어디에서도 찾아볼 수 없는 선진적인 제도를 운용할 수 있는 모양이었습니다. 그렇게 저희는 한국의 무엇이든 완벽히 준비되어 있는 시스템에 감탄을 하며 버스에 올라탔고 이내 경복궁에 도착하게 되었습니다. 사실 저는 수학여행지가 일본으로 정해지게 되었을 때 일본의 동양품의 궁궐을 미리 찾아보며 이런 아름다운 궁궐을 직접 볼 수 있다는 것에 대해 매우 기대하던 차였는데요. 그런데 일본의 궁궐 대신 보게 된 경복궁은 일본 궁궐보다 훨씬 더 장엄하고 우아한 멋을 자랑하고 있었습니다. 심지어 경복궁 주변으로는 수많은 고층 빌딩들이 즐비해 있었기에 동양의 미의 절정을 볼 수 있는 전통과 고도로 발전한 현대적인 도시 풍경이 공존하며 신비로울 정도로 조화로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었죠. 이러한 경복궁의 모습은 마치 공상과학 영화에서나 나올 법한 신비로움과 역설의 미를 자아내고 있었고, 저는 동양의 궁궐을 처음 봤음에도 이 세상에 경복궁만 한 궁궐은 없을 거라는. 그런데 더 놀라웠던 점은 따로 있었죠. 바로 경복궁 근처에는 한복 대여소가 있어서 한국의 전통 의상을 직접 입어볼 수도 있었거든요. 재밌는 건 사람 보는 눈은 다 똑같은지 이곳에 방문한 수많은 외국인들은 하나같이 한복을 입고 경복궁 근처를 거닐고 있었는데요. 한복은 어찌나 아름다운지 그렇게나 일본 타령만을 하며 그냥 얌전히 대기실에 앉아서 일본행 비행기를 기다리자던 제넷은 저희 중에서 가장 먼저 한복 대여소로 달려가 아름다운 한복을 입고 나오더군요. 그녀의 이러한 돌발 행동에 저희도 너 나을 것 없이 한복을 대여하러 뛰어갔죠. 그러나 한국은 이 정도로 감탄을 하기는 이르다는 듯 독일 촌놈인 저희에게 더욱 충격적인 모습을 선사해 주었습니다. 바로 저희가 한복을 차려입고 가이드의 나레이션을 받으며 경복궁을 둘러보려고 하던 그때 한국인 나레이터는 저희의 국적을 묻더니 이내 정체불명의 이어폰 하나를 건네는 거 아니겠어요?
그리고 그 이어폰을 착용한 저희는 곧바로 경악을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분명 한국인 나레이터는 한국어로 설명을 하고 있었는데 저희가 착용한 이어폰은 한국어를 저절로 독일어로 통역해주고 있었거든요. 알고 보니 한국은 이미 에이아이 기술이 탑재된 스피커를 개발해내서 외국어를 사용자가 설정한 언어에 맞게 자동으로 통역해주는 기계를 상용화해 놓은 상태였는데요. 실제로 저희와 함께 가이드를 받던 사람들 중에는 미국인도 있었고 프랑스인도 있었는데 이들은 똑같은 한국어를 듣고도 각자의 언어로 무리 없이 해설을 듣고 있더라고요. 일본에 거의 미쳐있다시피 해서 한국행에 특히나 반감을 표하던 제넷이었지만 그녀는 불과 일 시간 전의 태도가 무색하게도 마치 불을 처음 발견한 원시인처럼 소리를 지르며 놀라움을 표했는데요. 뭐 이러한 최신 기술은 기술 강국인 독일조차 개발할 엄두를 못 내는 고급 기술이었고 특히나 시골 출신인 저희는 정말 상상조차 할 수 없었기에 제넷이 다소 과도한 반응을 보이는 것도 무리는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지도 선생님께서는 다른 사람들이 독일을 마치 후진국으로 볼까봐 두렵다며 조국을 모욕하지 말고 적당히 놀란 척하라며 제넷을 주의시켰고 결국 제넷은 풀이 죽은 채 경복궁 관광을 이어나갔죠. 그렇게 저희는 더할 나위 없는 경복궁 관람을 마칠 수 있었습니다. 저희가 그 다음으로 향한 곳은 바로 인사동이었는데요. 한국의 전통 미술관과 전통 찻집, 그리고 동양적인 미가 가득한 전통 공예품을 파는 가게들이 즐비한 좁은 골목은 저희에게 그야말로 엄청난 충격을 주었습니다. 물론 인터넷에서 본 일본의 전통 기념품도 충분히 아름다웠지만 너무 전형적이고 획일화되었다는 느낌은 지울 수가 없었는데요. 그런데 한국의 전통 공예품은 아름다움도 아름다움이지만 일단 실용성도 갖고 있었고 디자인과 쓰임새, 그리고 제조 방식 등이 너무나도 다채로워서 그냥 구경을 하는 것만으로도 좋은 콘텐츠가 되더라고요. 특히나 일본에 가서 구매해야 할 공예품을 전부 수첩에 적어둔 채로 왔던 제넷은 막상 한국의 인사동 거리에서 기념품을 보더니 도저히 못 참겠다는 듯 공예품들을 거의 쓸어 담듯이 구매해버렸는데요. 그녀는 마치 산타클로스처럼 기념품 뭉텅이를 들고 돌아다녔기 때문에 저희는 제넷의 말과 행동이 다른 모습에 가까스로 웃음을 참을 뿐이었습니다. 뭐 한국은 전통거리라고 해서 전통만 있던 것도 아니었어요. 저희는 이내 이곳에서 충격적인 장면을 목격하게 되었거든요. 저희는 시간 관계상 이곳에서 마지막으로 식사를 마친 후에 인천공항으로 돌아가기로 했는데요. 그런데 그렇게 들어간 한 식당에서는 웬 테이블에 별도의 태블릿 피씨가 설치되어 있는 거 아니겠어요? 그리고 이 정체불명의 장비를 샅샅이 살펴보니 이건 직원을 거치지 않고 주문을 할 수 있는 최첨단 장비인 것처럼 보였습니다.
독일에서는 대도시에서조차 이러한 디지털 인프라가 구비되어 있지 않고 사람이 일일이 주문을 받고 있는 게 현실인데요. 그러나 한국에서는 그저 터치 몇 번으로 직원을 거치지 않고도 음식 주문을 마칠 수 있었고 심지어 태블릿 피씨에 장착된 단말기를 통해 결제까지 전부 끝내버릴 수 있었습니다. 도대체 몇 시간 전까지만 해도 한국은 싫다던 제넷은 어디 갔는지 그녀는 이러한 한국의 놀라운 주문 및 결제 시스템을 동영상으로 찍은 뒤 자신의 에스엔에스 계정에 업로드까지 했는데요. 그러자 독일 친구들은 무슨 일본에 간 게 아니라 화성이라도 간 거냐며 도저히 믿지 못하는 반응만을 보이더라고요. 뭐 한국의 놀라운 기술력과 인프라는 인정해야겠지만 아무래도 이게 바로 한국과 독일의 기술 격차의 현실인 것 같아 씁쓸한 감정이 드는 건 어쩔 수 없었죠. 그런데 씁쓸한 감정도 잠시, 저는 곧 도저히 말이 안 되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저희가 주문한 모든 음식들은 주문을 마친 지 이십 분도 안 되어 전부 나왔거든요. 아무리 간단한 음식이라도 음식이 나오기까지 한 시간은 기다려야 하는 독일과는 달리 한국에서는 단체 주문을 했음에도 이십 분도 안 되어 모든 음식들을 받아볼 수 있었습니다. 제넷은 이건 분명 식당 주인이 독심술을 사용해서 저희가 어떤 음식을 주문할 건지 예측하고 미리 만들어둔 게 분명하다며 머리를 감싸 쥐었는데요. 저희는 그녀의 황당무계한 발언을 가뿐히 무시할 뿐이었고 그렇게 주문했던 불고기와 비빔밥, 설렁탕 등 냄새만 맡아도 군침이 도는 음식들을 맛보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분명 한식은 매우 수준 높은 음식이었지만 그 누구도 아까처럼 들떠서 떠들지도 않았고 음식을 칭찬하는 친구들도 없었습니다. 아무래도 다들 이 음식을 다 먹으면 그대로 한국을 떠나야 한다는 것을 직감한 모양이었고 저희 모두는 짧은 시간이었지만 한국이 너무나도 마음에 들게 된 모양이었죠. 하지만 저희가 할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었고 그렇게 저희는 우울한 식사를 마무리하고 공항으로 되돌아가는 버스에 올라타게 됩니다. 저희뿐만 아니라 일본 여행을 계획했다가 뜻하지 않게 한국 환승 투어를 거치게 됐던 외국인 관광객들 모두는 마치 도축장에 끌려가는 소처럼 음울한 표정을 짓고 있었는데요. 아무래도 저희 계획의 정점이었던 일본행은 아이러니하게도 이제는 저희를 깊은 상실감으로 이끌게 된 것입니다. 한국은 저희 모두에게 아름다움, 따뜻함, 활기찬 정신을 불어넣었고 저희는 부인할 여지도 없이 한국의 매력에 완전히 빠져버렸던 것이죠. 그래서 저는 저도 모르게 그만 일본 대신 한국에서 수학여행을 계속하는 게 어떻겠냐는 제안을 건네봤는데요. 그러자 친구들은 마치 기다렸다는 듯 제 제안에 동의하기 시작하더군요. 그렇게나 일본에 가고 싶다며 한 달 전부터 안달이 나있던 제넷조차 말입니다. 하지만 선생님은 매우 난처한 표정을 지으실 뿐이더군요. 그러면서 이미 예약해둔 호텔이나 각종 시설물들을 취소하는 데 드는 수수료를 고려한다면 여행지를 바꾸는 것이 말처럼 쉽지만은 않을 것 같다고 말해왔습니다. 아무래도 저희 학교의 예산은 한정되어 있다 보니 이러한 금전적인 문제가 발목을 잡은 것 같았는데요. 이러한 절망적인 대답에 저희는 마치 일본으로 억지로 끌려가기라도 하는 것처럼 고개를 푹 숙일 뿐이었습니다. 차라리 한국을 구경조차 하지 않았다면 이러한 상실감을 느낄 필요도 없었을 텐데 저는 이제 일본에 도착한다고 하더라도 어떠한 만족도 느끼지 못할 것 같다는 확신에 가까운 감정을 느꼈습니다. 그런데 그때 제넷이 돌발 행동을 하기 시작하는 거 아니겠어요? 그녀는 다짜고짜 한국인 공항 직원에게 다가가더니 이내 영어를 사용하며 질문을 하기 시작했거든요. 아무래도 그녀는 저희가 처한 상황에 대해 설명하는 모양이었는데요. 그러자 한국인 직원은 이내 화가 났다는 듯 단호한 표정을 지으며 일본행 비행기에 다시 탑승하려는 승객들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그러고는 충격적인 말을 하기 시작했죠. 여러분이 경험한 사고는 일본 항공사 측의 부주의로 인한 결함 때문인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에 대한 수리는 한국의 인천공항 측이 전적으로 맡음으로써 해결됐죠. 즉 이번 일은 모두 일본 항공사의 귀책임으로 여러분들이 일본에서 이용하려고 예약하신 호텔이나 각종 교통권은 취소가 가능하고 모든 수수료는 법적으로 책임질 의무가 있는 일본 항공사 측이 부담하게 됩니다. 순간 모든 관광객들이 술렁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뻔뻔하게도 미안하다는 말 한마디 없이 은근슬쩍 승객들을 받을 준비를 하던 일본 항공사 측은 매우 당황했는지 땀까지 뻘뻘 흘려가면서 어쩔 줄을 몰라 했는데요. 그때 도화선에 불을 지핀 건 바로 선생님이었습니다. 선생님께서는 어수선한 틈에 곧바로 일본 항공사 직원에게 다가갔고 이내 속사포처럼 영어를 내뱉기 시작했거든요. 이봐, 일본인들은 원래 그렇게 뻔뻔하고 책임감도 없나? 사과 한마디, 공지 한마디도 없이 우리를 버려두더니 이젠 아무런 죄도 없는 한국공항 측을 방패로 세우고 은근슬쩍 상황을 넘어가려고 해. 우리는 일본에서 계획한 모든 활동에 대한 예약을 취소할 거고 일본에서 독일로 가는 비행기표도 취소할 거야. 그러니 당신들은 모든 수수료를 대신 지불하도록 하고 티켓도 인천공항에서 출발하는 티켓으로 바꿔주도록 해. 일본인 직원은 선생님이 화를 내리라고는 전혀 예상도 못했는지 아까의 뻔뻔한 표정은 온데간데 없이 당혹스러움을 넘어 겁까지 먹은 듯 했는데요. 심지어 선생님이 먼저 선전포고를 날리자 그 많던 승객들은 하나같이 비행기표를 환불해달라며 아우성을 치기 시작했죠. 아무래도 이들은 전부 저희처럼 한국에 환승 투어를 왔다가 완전히 반해버리게 된 모양이었고 그렇게 일본인 항공사 직원 몇 명은 눈물까지 흘려대며 그제야 죄송하다며 울부짖더군요. 한국은 어떻게 단 몇 시간 만에 자신이 가진 매력을 완전히 보여줄 수가 있는 것일까요? 저는 한국에서의 여행을 절대로 잊지 못할 것이고 아무래도 이건 당시 비행기에 탔던 모두가 마찬가지일 것 같습니다. 제가 준비해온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이상 세모튜브였습니다.